자, 안녕. 오늘은 these와 those야. 지난번에 this랑 that이랑 다르게 이번에는 여러 개를 가리킬 때 그래 쓴다라고 보면 돼요. 자, 이번에는 여럿일 때도 거리에 따라서 다르게 쓴다라는 거야. These와 those는 여러 개의 대상을 가리킬 때, 한 개일 때는 뭐였죠? This랑 that이었지. 근데 여러 개일 때는 these나 those를 쓴다라는 거. These는 어떻게? 이것들, those는 멀리 있는 저것들. 자, 그래서 가까이에 있는 뭐 여러 개의 대상을 가리킬 때는 these, 이것들이라고 하고 멀리 있는 여러 개의 대상을 가리킬 때는 뭐라고? 저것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these와 those는 여러 개의 대상을 가리키니까 뒤에 뭐가 온다고? 명사 뒤에 이렇게 뭐가 온다고? s나 es들이 이렇게 온다 라는 이야기야. 자, 그럼 봐봐. 우리가 여기가 중요한 건데 this랑 that일 때는 한 개 있으니까 뭘 받아요? is를 받고 여러 개일 때는 these랑 those가 오고 be동사가 뭐가 온다고? are이 온다 라는 거지. 하나일 때는 is, 여러 개일 때는 are. 그리고 가까이 있으면 this, these, 멀리 있으면 that이랑 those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럼 옆에 한번 문제를 보러 갈 건데 알맞은 사진을 한번 고르래. 가까이 있는지 여러 개인지 한 개인지 이런 것 좀 잘 보고 문제를 풀면 되고 그 다음에 알맞은 말에도 동그라미 한번 쳐보면 되죠. 이것들은 저것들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잘 보기만 하면 돼요. 자, 우리말 뜻을 보고 these랑 those를 써서 문장을 완성해 보래. 자, 그래갖고 여기도 해석이 다 있으니까 this인지 these인지 that인지 those인지 요렇게 한번 나타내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문장을 써보래. 배열이 아니라 써보래. 이것들은 사자들이래. 그러면 이것들은 우리가 뭘 쓰지? These. 이다는 우리가 뭘 써? Are lions 이렇게. 이다는 be동사라서 뭘 쓴다고? Am이나 are이나 is를 쓰는 거였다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에 다 이다들이 있으니까 그죠? 뭘 넣을지는 조금 고민을 해보고 넣으면 돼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